안녕하세요. 주린센터티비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일 금요일 녹화방송 시작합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어요? 이 주 만에 뵙는데 우리 증시가 역시나 좋지 않았죠? 변이, 변이 바이러스 출현 이후에 관련주들만 수급이 몰리고 있는 상황이고, 대부분의 종목들은 제가 코스피 하락을 말씀드렸을 때 이후로 엄청나게 주가가 빠졌죠. 이때부터 제가 경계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었어요. 원재료 가격이 폭등하면서 인플레이션 가능성이 보일 때, 방송에서 주식 투자를 외치고 서점에서 주식 관련 서적이 베스트셀러가 될 때 가장 조심해야 한다. 신규 매수는 하지 말고 비중을 줄이면서 보유 주식만 관리해야 할 때다 라고 말씀드렸었죠. 계속해서 말씀드렸었어요. 제가 유튜브 영상에서 예전에 비해 종목을 많이 말씀드리지 않는 이유는 이런 하락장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판단하에 매수 심리를 부추길 수 있을 것 같아서 자제하고 있는데요. 대신 기법을 가지고 몇몇 종목들만 공부해보는 방법으로 영상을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초보자분들이 대응하기 쉬운 이백사십 일 매매 기법을 알려드렸었죠. 코스피 반등 및 추세의 전환은 저는 내년 상반기 실적 발-, 발표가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현재는 제가 말씀드린, 예전부터 말씀드렸던 이천구백 포인트, 이 포인트 근처에서 아슬아슬하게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인데, 깨지거나 혹은 깨지고 바로 회-, 회복해주지 못한다면 중간에 여기에는 매물대가, 지지 매물대가 없어서 크게 빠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어쨌든 이 조정의 모습이 여기 이천사백, 오백 포인트까지 조정을 받건, 그렇지 않고 여기 이천구백 포인트 근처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조정을 받건, 이런 앞에서 나온 큰 상승 파동, 상승 파동이 다시 한번, 한 번은 남아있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주가는 사람의 심리가 담겨 있는데, 이런 대상승을 맛보았던 매수자들이 그 달콤했던 기억에 코스피 반등 시 탄력을 주는, 탄력을 주는 역할을 할 것입니다. 그것은 아마도 내년 기업의 실적과 기대감이 큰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을, 있지 않을까 개인적인 생각과 희망을 말씀드려봅니다. 그때 또 활방이, 활발히 종목 공부 같이 하는 것으로 하고, 지금은 대형주에 물려 계신 분들 희망을 놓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생명과학 두 종목에 대해서 차트를 같이 간단하게 볼 건데요. 에이치엘비는 저희 관심 종목이죠. 얼마 전에 이렇게 크게 반등을 해서 방송을 하지 않으려고 했었는데, 큰 반등 이후에 일부라도 수익 실현하지 못하고 물려 계시거나 신규 진입을 잘못하여 물려 계신 분들을 위해서 같이 한번 보려고 합니다. 자, 에이치엘비 이전 영상 내용을 요약해서 빠르게 짚어보자면, 이때 관심 종목으로 소개시켜드리고 큰 슈팅이, 큰 슈팅이 나왔는데 이때 폭락을 해버렸어요. 저도 같이 여러분들하고 물린 상태죠. 그런데 이상하다고 했어요. 폭락 당시 뉴스 기사를 지트리비엔티 검찰 수사와 같이 묶어서 내보내면서 마치 에이치엘비가 검찰 수사를 받는 것처럼 제목이 자극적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나는 손절하지 않겠다. 밑에서 어떤 흐름을 그려나가는지 확인을 하겠다고 했죠. 그리고 이후에 이러한 차트를 만들 때 이러한 자리, 이러한 자리는 슈팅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을 자리이다. 신규 타점으로 매우 좋은 자리다 라고 말씀드렸고, 한 번은 쏘고 내려왔고 한 번은 쏜 이후에 계속 날아가 버렸습니다. 그리고 이때 당시는 분할 매도 자리라고 말씀드렸고, 이때는 단기간에 이 빨간색 실선 위로 올라와서 안착해야 신규 매수를 할 수 있다라고 했어요. 주가가 밑으로 계속 빠지기만 한다면 이 밑에서 신규 매수 타점을 다시 말씀드리겠다라고 했죠. 이 중간에 어중간한 자리는 매수 자리가 아니에요. 단기간에 이 고점을, 이 고점을 돌파할 때 접근하거나 아니면 이 밑에서 매수하는 작전을 짤 수 있는 것은 고점에서 이러한 형태와 이러한 거래량은 이 주식을 컨트롤하는 주체 세력이 있다면 백 퍼센트 물량을 모두 털고 나간 그림은 아닌 것 같다. 제가 이때 이 윗꼬리가 길게 남겼을 때도 말씀드렸어요. 이때 당시에 세력이 나갔니 많이 왈가왈부할 때 저는 개인적으로 세력에 대한 의견을 말하는 것은 좋아하지 않지만 분명히 일부분은 수익 실현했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이것은 제 개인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참고하실 필요는 없고요. 차트의 흐름상 매수, 매수 타점을 어떻게 잡을 수 있냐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주체 세력이 물량이 남아있다면 분명히 밑으로 쭉 밀고 낮은 가격에서 다시 매집을 하던, 이때 당시에 한 번 더 쏘고 털고 나오던 그런 그림을 그릴, 거, 그릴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특이점이 없이 이때부터 쭉 내려오기만 한다면 주식이 싸졌다고 신규, 신규 매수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어느 지점을 단기간에 돌파해서 상승 추세를 확인하거나 돌파 못하고 계속 떨어진다면 밑에서 다시 한번 특이점이 발생했을 때 타점을 잡는 거예요. 만약에 이때 한 번 더 쏘고 털고 나올 생각이었다면 이 가격, 빨간색 실선 가격 위로 주가를 올렸을 거예요. 그리고 이때 제가 이백사십일 이평선 근처에서 일 차 매수 타점을 말씀드렸어요.
중요한 자리이긴 하지만 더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분할 매수를 들어가 볼 수 있는 자리이다. 비중을 실는 것은 반등의 포인트에서 추세가 전환되는 것을 좀 더 확인해야 한다라고 했죠. 자, 이 이후에 반등을 주지 못하고 밑으로 뚫렸어요. 이렇게 됐을 때는 내려가는 주식에 물을 타는 것은 자살행위예요. 이 자리에서 단기간 이 검은색 이백사십일 이평선을 다시 한번 뚫어줄 때 거래량이 동반되면 베스트죠. 혹은 뚫은 이후에 조정을 받고 재출발하는 자리에서 비중을 실어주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이 비중에 대한 리스크가 확 줄어들게 돼요. 매매에 대한 부담이 줄어들게 돼요. 내려, 내려간다고 계속해서 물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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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됩니다. 주린이에서 공부 좀 하고 지지와 저항에 대해서 선을 그어볼 수 있게 되면 가장 많이 하는 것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이거예요. 차트 안에 수십 개의 지지 저항을 그어놓고 밀리면 다음 저항에서 물타고 또 밀리면 다음 저항에서 물타고 이러면 몇 번은 수익을 볼 수 있어요. 하지만 꾸준히 수익 보기는 힘들 거예요. 한 방에 계좌가 녹아버리거든요. 차트 안에서는, 차트 안에는 이 종목만의 중요한 이평선이 있고 중요한 지지와 저항이 있고 거래량을 같이 봐야 하는 것인데 언젠가는 올라갈 거라는 막연한 기대감으로 물을 타고 있는 잘못된 매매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에이치엘비 차트에서 중요한 이평선은 현재, 현재 기준으로 이백사십일 이평선이에요. 그리고 중요한 지지와 저항은 이 아래 위에 빨간색 실선이에요. 이 위로 뚫고 올라가면 이제 그 기준이 바뀌게 되는 거예요. 주봉을 한번 볼까요? 주봉에서 중요한 지지선은 여기 검은색 이백사십일 주봉선이에요. 이백사십 주봉선이에요. 얘도 다 지지받고 있는 모습 보이시죠? 이 전에도 앞에도 예전에 보여드렸었는데 마찬가지예요. 이때를 제외하고 대부분이 이 이백사십 주봉선 이 종목을 살려준, 살려줬던 자리예요. 자, 이번에도 이 근처까지 좀 더 빠질 수도 있겠지만 하락은 주봉상 거의 마무리될 듯 보여요. 그러면 일봉으로 돌아가서 그러면 이 차 매수 포인트는 어디다 둬야 할까요? 이백사십 주봉선을 지지받고 이백사십일 이평선을 강하게 뚫어줄 때, 아까 말씀드렸던 거와 똑같죠? 거래량을 동반할 때, 그때가 이 차 매수 타점이 될 수 있어요. 불타기 하는 거예요. 비중을 좀 더 실는 거예요. 혹은 강하게 뚫어준 이후에 거래량이 확 줄어들면서 조정을 받을 때.
그때가 비중을 실을 수 있는 타점이에요. 이백사십 일 주봉, 주봉선 밑으로, 주봉선 다시 한번 볼까요? 이 밑으로 주가가 흐른다? 그러면 작게 비중을 실었던 여기 일 차 매수 타점에서의 물량은 정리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이해가 가시죠? 만약에 이 중간중간 어디에 물려있다? 그러면 어중간하게 계속 물을 타는 게 아니라 강하게 추세를 전환할 수 있는 시그널이 나왔을 때 불타기를 해버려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을 볼게요. 에이치엘비와 커플링돼서 움직였지만 중요한 이평선은 다릅니다. 여러분들 이평선 중에서 사백오십일 선 그어놓고 하시는 분 계신가요? 이 빨간색 사백오십일 선을 제가 미리 추가해 놨어요. 잘 보이시죠? 사백오십일 선은 많은 분들이 세력선으로 생각하고 참고하는 선이기도 해요. 저도 상황에 따라서 참고하기도 합니다. 자, 보세요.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지금 단기간에 매수 타점을 볼 때 이 사백오십일 선을 이용하면 좋아요. 과거의 이 선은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의 아주 중요한 최후의 보루, 최후의 지지선이었어요. 물론 이때, 이때 폭락 당시에는 깨지긴 했었죠. 깨지면서 내려갔을 때의 상황까지 생각을 해야 합니다. 방금 같이 살펴봤던 에이치엘비의 이백사십 주봉선과 비슷한 역할을 해왔던 선이에요. 지금 생명과학은 좀 크게 해서 볼까요? 지금 생명과학은 그 선을 지금 살짝 털, 살짝 터치하고 횡보하고 있는 모습이죠. 자, 그러면 이때부터 매수할 수 있어요. 분할로 아주 적은 비중으로 조금씩 담아보는 거예요. 다만 추세 전환에 대한 어떠한 시그널도 아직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또 이 빨간색 그 사백오십일 이평선을 깨고 밑으로 주가가 빠질 가능성도 염두에 두, 둬야 하기 때문에 아주 적은 비중으로 먼저 접근을 해보는 거예요. 만약 이 선을 뚫고 내려간다면 이 밑에서 계속 물을 타는 것이 아니고 에이치엘비와 마찬가지로 단기간에 다시 이 선을, 빨간색 실선을 강력하게 뚫고 올라오거나 혹은 뚫은 이후에 한번 눌러줄 때가 비중을 실을 수 있는 이 차 매수 타점이 될 수 있어요. 이 종목이 출발을 하기 위해서는 이 앞에서와 같이 캔들과 거래량 보이시죠? 특이점이 있는 캔들과 거래량.
이러한 시그널을 줄 거예요. 이런 시그널과 사백오십 일 이평선을 이용해서 추세의 전환을 예측해 볼 수 있겠죠. 지금 제가 하는 얘기 어렵지 않으시죠? 줄을 이렇게 막 수십 개 그어놓고 떨어지면 물타고 떨어지면 물타고 또 바닥에서 또 물타고 절대 안 되는 방법입니다. 아셨죠? 이것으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 내년에 코스피가 상승 추세로 돌아설 때를 대비해서 매매를 좀 참고 예수금을 잘 확보해 두셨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 전하면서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